자, 이번에는 그 로그는 지나갔고요. 이번에는 수열의 합으로 나타낸, 그러니까 수열의 합을 통해서 시그마 합, 이렇게 수열의 합을 통해서 극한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러니까 전에는 n에 대한 다항식을 줬잖아요. 이 차든 삼 차든 사 차든 줬는데 이번에는 그게 아니고 수열로 줘야 되는 겁니다. 수열. 그러니까 뭐 여러분이 기억나야 될 게 뭐 등차 수열, 등비 수열, 뭐 계차 수열 또는 시그마까지 아셔야겠죠. 몇 가지 정리 좀 해볼까요? 음, k가 일부터 n까지 뭐 여러분 자주 하는 거 k 일부터 n까지 다 한 거, 그죠? 이게 일부터 이에서 뭐 공식을 외우신 분도 있겠지만 이거 공차 아닌 등차 수열이잖아, 그죠? 그럼 항이 이분의 항수 n개고 첫째 항 일이고 마지막 항이 n이다 해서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이렇게 보셔도 관계 없습니다. 물론 외우셔야겠죠. 그 다음 k는 일부터 n까지 k의 제곱, 이거는 곱셈 공식을 더해서 정리하면 나오게 되는데요. 증명은 생략하시, 생략을 하고요. 아, 육분의 n의 n 플러스 일에 이엔 플러스 일입니다. 그 다음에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의 삼 승은요. 요걸 뭐 이렇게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, 그럼 앞에 있는 k 제곱과, 아, k와 똑같죠? 요거 제곱, 그죠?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등차 수열, 어, 공차가 D고 공차가 D인 등차 수열. 그러니까 우리가 뭐 말로 쓰면 말로보다 식으로 보는 게 더 빠르니까 에이엔 플러스 일 빼기 에이엔 뺀 게 공차 D다 그러면 요거 수열 일 항부터 에이엔까지 합을 에스엔이라 그죠? 그럼 이거는 이분의 n의 첫째 항 플러스 마지막 항, 그죠? 또는 이분의 n의 마지막 항을 이제 일반항으로 바꾸는 거죠. 에이엔이 에이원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니까요. 이 에이원에 그 다음에 엔 마이너스 일 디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등비수열, 그죠? 에이엔인 거 공비가 알이었죠. 그러면 예, 일, 첫 장부터 n항까지 하면 뭐냐면 일 마이너스 알분의, 그죠? 첫 장, 그다음 일 마이너스 알의 n승이었습니다. 물론 r이 이제 일보다 작은 경우에 일보다 크면 r 빼기 일로 바꿔주시면 되는 겁니다. 이런 것들 우리가 뭐 살펴봤습니다. 문제를 한번 겪어봐야겠죠?